자, 이십 페이지 이제 관리계획 결정 효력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학원 앞이 삼 미터 도로인데 아침 저녁 출퇴근에 막히니까 인천시가 여기 이십 미터 도로 놓겠습니다 라고 입안을 했어요. 입안하고 결정도 했죠. 자, 여기 이제 계열집 협심별에서 결정하고 고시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런 우리가 입안 결정 절차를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죠? 여러분이 이제 학원에서 나와서야 이제 아, 요렇게 되는구나 이거 알지. 그전에는 한 번도 생각도 안 해봤잖아요. 모든 것은 관리계획이 결정되면요, 모든 것은 도면에 의해서 확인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관리계획이 결정되면 우리는 이런 결정이 되면 후속 조치로서 뭘 의무적으로 하냐면 별도로 결정된 내용에 대한 지형도면을 작성하고 그리고 고시하라고 해요. 자, 이런 의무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도시군 관리계획의 결정의 효력은, 이 결정의 효력은 언제 발생하냐면 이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효력이 발생한다라는 이야기예요. 관리결정 효력은. 자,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효력은 언제 발생한다고요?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이때 이 고시한 날이 아니라 결정된 내용을 관보 또는 공보에 고시한다고 그랬죠? 이 고시한 날이 아니라 별도로 지형도면을 작성하고 고시하는데 이 결정 효력은 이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발생한다. 시험에는 어떻게 잘 물어보냐면 다음 날부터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잘 물어봐요. 네, 발효는 그때 발생하는 것도 있고 다음 날 발생하는 것도 있어요. 실효는 무조건 다음 날이지만 네, 발효는 여기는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발생한다. 그러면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뭔 효력이 발생한다는 이야기예요? 네, 뭔 효력이 발생한다는 이야기예요? 네. 네? 행위 제한이 추가된다는 이야기예요. 행위 제한이 추가된다 이 말입니다. 행위 제한이 추가된다. 만약에 이게 도로가 놓여져, 인천시가 지금 여기 도로 놓겠다고 했어요. 근데 도로가 앞으로 놓여질 부지 안에 여러분이 땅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인천시에 이런 결정이 있으면 내 땅이지만 내가 내 마음대로 여기서 토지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내 땅이지만 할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나중에 사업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행위 제한이 추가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관리계획이 결정되기 전에 내가 이미 인허가 받아서 사업에 착수했대요. 착수. 착수를 했대. 지금 이 결정이 있기 전에 내가 건축허가 받아서 공사 착수했어요. 그럴 때 기득권 인정할까? 기득권 인정하겠습니까? 결정됐다고 바로 사업이 시행, 집행되고 그러질 않아요. 장기간 집행되지 않은 것도 많거든요. 그래서 기득권은 인정해주겠다. 자, 이 말은 예, 착수한 경우입니다. 착수한 경우지 건축 허가 받았어도 착수 안 했으면 기득권 인정하지 않습니다. 착수한 자는 별도의 인가허가 신고 없이 그냥 뭐 모른 척하고 모른 척하고 계속하면 됩니다. 모르쇠 작전입니다. 이게 원칙이다. 별도의 인가허가 신고 없이 계속 공사할 수 있다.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이 결정한 내용이 이런 내용이 아니라 이런 내용이 아니라 결정한 관리계획 결정 내용이 여러분 땅에 시가화 조정구역이나 수산자원보호구역이 지정됐대요. 그때는 그 안에서 지금 시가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이 여러분 땅에 지정됐으면 그 결정 전에 이미 인허가가 착수했으면 계속 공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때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예, 왜 예외입니까? 원칙은 별도의 인가허가 신고 없이 하잖아요. 기득권 보호니까. 그죠? 이 원칙은 무신고하고 하는데 시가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은 삼 개월 이내 신고하고 계속 공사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예외란 이야기입니다. 신고 의무가 있는 게 예외란 이야기예요. 삼 개월 이내 신고하고 계속 공사할 수 있다. 어디에서는요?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 이렇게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예, 관리계획 결정되면 아까 뭐 하라고 했어요? 후속 조치로서 지용도면을 작성하고 고시해야 되고 관리계획 결정 효력은 이 지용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발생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지용도면은 누가 작성합니까? 누가 작성해요? 여기에 대한 결정된 내용에 대한 지용도면 작성은 누가 하라고요? 원칙은 누가 합니까? 관할구역의 장이 이들이 원칙적인 입안권자잖아요. 위반했으니까. 그죠? 위반권자가 지용도면을 작성합니다. 근데요, 국장이나 도지사도 관리계획을 위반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그들이 위반했으면 직접 지용도면 작성할 수 있다. 그래서 지용도면 작성은 관리계획을 위반한 입안권자가 지용도면을 작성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용도면을 작성하는 방법. 그러면 지용도면이란 게 도대체 뭡니까? 지용도면은, 자, 여러분 지형도가 뭐예요? 지형도. 지형도라는 것은 그 지역의 지형을 도면으로 축소시켜준 지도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학원 앞이 지금 삼 미터 도로인데, 이게 삼 미터 도로인데 아침 저녁 출퇴근에 막히니까 이십 미터 도로 놓겠습니다. 라고 결정했죠. 그럼 지도상으로는 이렇게 삼 미터 도로가 보일랑 말랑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를 지금 몇 미터 도로 놓겠다고 결정했어요? 이십 미터. 그러면 지형도 위에다가 지형도면이란 것은 결정된 이 관리계획 내용을 이렇게 명시하면 지형도면이에요. 지형도면은 결정된 지형도 위에다가 결정된 내용을 그리면 지형도면이란 이야기예요. 그러면 지형도 위에다가 결정된 사항이 명시되면 도로가 어디로 지나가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이리 갔잖아요. 이리 안 가고 이리 가잖아요. 이리 가. 근데 누구 땅 위로 지나가는지 알아요? 몰라요?
어디로 도로가 놓여지는지 알지만 누구 땅인지 모르잖아요. 지형도에는 누구 땅이라 표시가 안 돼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에 지적이 표시되어 있으면 어떨까요? 지적이 표시되어 있으면. 지적이 여기 십칠 지번 지목대 이렇게 지적이 표시된 지형도 위에다가 결정된 사항이 명시되면 누구 땅 위로 도로가 지나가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갑돌이 땅 일부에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는구나 알잖아요. 그래서 지형도면은 지적이 표시된 지형도 위에다가 결정된 사항을 이렇게 명시하는 게 지형도면입니다. 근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도를 작성할 때는 실물을 얼마로 줄여서 작성했는지 도면의 축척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자, 이때 사용되는 지형도면에 사용되는 축척은요, 오백분의 일 내지 천오백분의 일 축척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오백분의 일의 축척은 큰 축척이에요? 작은 축척이에요? 대축척이라고 하잖아요. 제일 큰 축척이죠? 오백 미터를 일 센티미터로 줄였으니까. 그러면 이런 큰 축척이 사용된 지적이 표시된 지형도 위에다가 결정된 사항을 명시하면 도로가 누구 땅 위로 어떻게 지나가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 요약집에 지형도면을 옆에 뭐라고 써놨냐면 개별적 구체적인 범위를 확정시켜주는 것이다 라고 써놨죠. 그래서 지형도면은 이렇게 개별적 구체적인 범위를 확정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지형도면을 예, 작성합니다. 방금 전에 누가 작성한다고 했어요? 입안권자 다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지형도면을 작성한 자 중에서 요 시장 군수는요, 지형도면을 작성하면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으세요. 그러고 왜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아요? 여기서 시장에는 대도시장은 빼고, 왜? 시장, 시군지역에서는 시장 군수가 입안하고 결정은 도지사가 하잖아요. 도지사가 결정권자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도지사가 결정권자니까 시장 군수가 지형도면 작성했으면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으라는 얘기죠. 그러면 도지사는 승인 신청이 있으면 자기가 결정한 내용과 대조 확인해서 착오가 없으면 몇 일 이내 승인해 주라고요. 삼십 일 이내 승인해 줘라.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 시장 군수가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는 이유는 결정권자가 도지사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아까 시장 군수가 자기가 입안도 하고 결정할 수 있는 내용도 있었죠. 무엇은요? 지구단위 계획구역 계획은 자기가 입안하고 결정했으니까 그놈은 도지사한테 승인 받아야 안 받아요? 그건 안 받아도 됩니다. 그놈은 안 받아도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이해를 딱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형도면이 이렇게 작성이 됐어도, 됐어도 이게 고시되지 않으면, 고시되지 않으면, 외부에 고시가 안 되면 이건 효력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형도면은 그러면 작성했으면 국장이 지형도면 작성했다 또는 국장이 작성했다면 어디다 고시를 해요?
여기는 관보에다 고시하고 나머지들은 공보에 고시하죠. 그러면 이제 지용도면을 작성하는 승인하면 고시합니다. 그러면 이 관리계획 결정 효력은 이 지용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기억을 딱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부분들 예, 정리를 딱 하시면 되겠고, 자, 지용도면 규정 준용 법규 나왔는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예, 받고 또 밑에 네 번째, 자, 관리계획은 자, 여러 개 많은 내용들을 인천시가 결정하고 합니다. 그렇지만 바로 다 집행되고 그러진 않아요. 장기간 집행되지 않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할구역의 장은 관리계획에 대해서 몇 년마다 재검토를 하라고요. 오 년마다 재검토해서 정비해라. 그러면 우리 지금 빅쓰리 계획 세 개 배웠죠. 광역도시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가 있어요, 없어요? 광역도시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을 검토해라 그러면 나중에 뒤 엎어지고 난리가 날 거예요. 실효성의 문제 때문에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가 없습니다. 근데 기본계획은 있어요, 없어요? 기본계획은 관할구역의 장이 장기 플랜을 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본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했죠. 그리고 도시군 관리계획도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한다. 그래서 기본계획과 관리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가 있다. 이렇게 기억합니다. 자, 그러면